안녕하십니까, 신비로운 동맹TV 신비로운 동맹TV입니다. 지금 옐로우스톤 National Park 안에 있습니다. 지금 여기가
여기를 보라니까 너는 어디를 봐야
여기가 옐로우스톤 호수거든요.
애기야, 너가 이리 나와.
네. 그래서요. 이게 이 호수가 서울의 반만큼의 넓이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. 네. 기타 치시네요.
자, 구구 안 쳐, 춤춰 좋게.
너 춤춰, 춤춰. 예! 예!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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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자, 제이도 춤춰. 오케이. 오케이. 오예. 오케이. 엉덩이, 엉덩이 춤. 오케이.
네, 감사합니다. 한 분씩 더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공전은 안 돼.
감사합니다.
다시 껐다가.
네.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.